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23장 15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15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이고요. 지금 읽는 것은 15절부터 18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15절부터 18절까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천천히 맞춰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바로 위에 14절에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러서 매일 사울이 다윗을 찾았지만 찾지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숨기시면 제 아무리 사울이라도 찾지 못하는 거죠. 지금 여기 다윗이 여기 십광야에 지금 숨어 있고요. 십광야에도 약간 푸릇푸릇한 걸 보니까 거기도 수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바위 지역인데 바위 지역에도 숨었었고 그리고 군데군데 있는 수풀에도 숨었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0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은 너희에게 머리털까지, 너희의 머리털도 다 세신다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인간이 보통, 저 같은 사람은 좀 많이 빠지고요. <laughs> 인간이 보통 하루에 200개 정도 머리가 빠진대요. 보통 일반적으로 200개 정도 빠지고 또 그만큼 머리가 계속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에 얼마나 많이 머리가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머리털까지도 우리 하나님이 다 세신대요. 그 정도로 우리 하나님이 세심하게 우리를 살피신다, 이런 의미겠죠. 하나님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세밀하게 지키신다는 표현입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떨어지지 않는 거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면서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면 그곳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자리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부터 예수 안에 있는 우리의 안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과 형편이 되었다 해도 예수님의 손을 놓지 마시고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찬양하며 승리와 안전과 평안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5절에 다윗이 십광야 수풀에 숨자 16절에 보니 다윗의 사랑하는 친구 요나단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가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격려합니다. 17절 18절 방금 읽었습니다만 이 요나단의 격려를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너무도 아름다운 친구의 우정 아닙니까? 가족은 서로에게 이런 좋은 친구 같은 존재가 되어줘야 합니다. 교회는 성도들에게 이런 친구 같은 존재가 되어줘야 하죠. 이런 친구 한 사람만 있으면 그는 인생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이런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19절에 보면 10사람들이 다윗이 숨어있는 장소를 밀고 합니다. 21절에 보면 사울이 10사람들을 축복하죠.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라. 사울의 축복이에요. 사울이 10사람들에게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런 축복을 이제 빈 축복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는 정반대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축복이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은 누구든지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 축복이 빈 축복이 되지 않기 위해서 축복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 축복을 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그야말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십계명의 3계명을 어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이 빈 축복을 10 사람들에게 하고 22절 23절에 보면 반드시 다윗을 찾으라 명령하죠. 다윗을 죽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빈 축복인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축복을 한 겁니다. 24절에요. 사울보다 앞서 먼저 십광야에 도착한, 얼마나 그 축복을 받고 말이죠. 얼마나 열심을 냈던지 사울보다 먼저 십광야에 도착했대요. 생각해보세요. 사울은 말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 군사들이 있고요. 말로 달리면 훨씬 더 일찍 도착할 것 같은데 이 10 사람들이 이 사울의 빈 축복을 받고 그것이 얼마나 좋아서 뛰어서 얼마나 빨리 달렸던지 사울보다 먼저 광야에 도착했대요. 이 사람이 이렇습니다. 그 빈 축복을 받고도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알지만 신천지나 이단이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그 빈 축복을 받고도 말이죠. 거의 일주일에 두 통은 편지가 와요, 저희 교회에. 그것도 그 뭐죠? 이게 펜글씨로 빼곡히 쓴 편지가, 목사님 저는 누구입니다 이러고 요즘은 누구입니다 이렇게 자기 이름까지 밝히고요. 근데 편지 글씨를 보면 대부분 20대예요. 아마 전남대학교 학생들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 애들이 평균 2개 정도 편지가 오거든요. 얼마나 빽빽하게 자기 간증을 아주 간절하게 이렇게 쓰는지 목사님도 꼭 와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laughs> 신천지 베드로 지파 누구 이렇게. 그것도 편지로 써가지고요. 예전에는 인쇄해서 왔거든요. 이전에 인쇄해서 그 자기 이름만 썼는데 요즘은 편지를 쓰더라고요. 그 빈 축복을 받고도. 이제 거기에 비하면 참 우리 기독교 정상, 우리 정통 기독교라고 하는 사람들의 전도에 대한 열심이 참 많이 이렇게 부족하죠. 우리는 그 반성을 해야 돼요. 그거는. 어쨌든지 그 빈 축복을 받고도요, 10 사람들이 사울보다 앞서 먼저 십광야에 도착했지만 다윗이 먼저 도망해서 광야 남쪽에 있는 마온 광야 아라바로 옮깁니다. 마온 광야가 어디냐면요, 여기서 조금 가면 여기가 마온 광야, 마온 황무지입니다. 마온 광야까지 이제 도망가게 되고요. 26절에 보면 사울은 산 이쪽에, 다윗은 산 저쪽에. 그러니까 산 하나, 봉우리 하나 사이로 저쪽에 사울이 있고 여기에 이제 다윗이 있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긴박한 일촉즉발의 위기에 놓인 겁니다.
그때 사울에게 아주 급한 전갈이 옵니다. 뭐냐면 27절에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을 침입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요. 드디어 사울이 다윗 쫓기를 포기하고 돌아갑니다. 29절에 다윗은 다음에 엔게디 요새로 옮기게 됩니다. 엔게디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엔게디. 마온에서 엔게디까지 도망가게 되죠. 근데 이 엔게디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엔게디고요. 네, 엔게디입니다. 엔게디는 저기 위에 보니까 동굴이 있죠. 여기 동굴. 이런 자연 동굴이 되게 많아갖고 숨기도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엔게디는 물이 흐릅니다. 이 광야 사막에 물이 흐르는 게 참 특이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천연 용천수가 솟아요. 그것도 아주 먹을 수 있는 맑은 물이요. 엔게디가 어디냐면 여러분 여기가 이제 광야고요. 여기가 이런 광야예요. 엔게디가 여기가 엔게디 골짜기예요. 여기 다윗의 폭포도 있잖아요. 아까 좀 전에 본 폭포가 다윗의 폭포고 여기가 엔게디 골짜기입니다. 다윗이 여기 숨은 거예요. 지금. 네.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은요, 때로는 직접적으로 다윗을 도우시지만 때로는 간접적으로 제3자를 통해서 다윗을 돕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바로 언덕 바로 다음 저 옆에 있는 골짜기에 드디어 이제 손만 닿으면 곧 닿을 그 순간에 블레셋이 침입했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포기하고 가잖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은요, 때로는 직접적으로 다윗을 돕지만 때로는 간접적으로 제3자를 통해서 돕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요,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기도한 응답으로 오늘 우리가 발전된 대한민국을 누리고 있어요. 열악한 의료를 위해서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헌신하고 기도하고 믿음의 선배들이 헌신하고 기도한 응답으로 지금 대한민국은요, 세계 최고의 의료 시스템을 누리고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 잠깐, 아주 잠깐 의료 지금 뭐 이게 있지만, 그런데 그 수준은요, 세계 최고의 수준이에요. 그런 기도의 응답으로 의료를 누리고 활용하는 것을 영적이지 못하고 인간적, 육적이다라고 폄하해서는 안 돼요. 가끔 목사님이 아프시냐고, 네, 빨리 병원 가시라고. 목사님이 기도는 안 해주고 병원 가라고 그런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낫게 해야지. 응? 목사님이 병원 가게 하신다고. 아, 그러면 곤란해요. 병원 가는 거 영적인 일이에요.
어디 권사님이 기도하고 기도해서 나서야지 그 병원이나 가고 있냐고. 그 감기 하나쯤은 그냥 기도로 나서시라고. 그래갖고 돌아가시면 뭐 책임지시려고요? 병원 가는 것도 영적인 일이에요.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대한민국의 그 수많은 의료 선교사들의 헌신, 그리고 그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기도의 응답으로 의료를 주셨잖아요. 아, 그러면 그거 누려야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그거를 육적이라고 폄하해서는 안 돼요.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하고 희생하면서 오늘날의 민주주의를 일궈왔는데, 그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한낱 돈과 명예와 자기 재산을 불려줄 것으로 생각되는 일을 위해서 민주주의를 훼손하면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대부분의 은혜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은혜보다는 다른 사람을 통해 간접적으로 누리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공기와 햇빛과 물과 비와 이런 거는 하나님이 직접 주시지만 나머지 여러분이 누리고 사는 거, 의자도 누가 만들었죠. 마이크도 누군가 만들었죠. 저 스피커도 누가 만들었죠. 태양 이 빛도 누군가 만들었죠. 전등도 누군가, 다 누군가가 만들어서 누군가로부터 은혜를 누리고 사는 거예요. 부모를 통해서 생명의 은혜를 누리고요, 선생님을 통해서 지식의 은혜를 누립니다. 의사를 통해서 건강의 은혜를 누리고, 농부를 통해서 먹을 것의 은혜를 누립니다. 식당을 통해서 편하게 먹을 것의 은혜를 누리죠. 세계 최고의 기업들을 통해서 편리함의 은혜를 누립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차리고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사람으로 감사하고, 그래서 정당한 가격을 지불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골고루 흘러갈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가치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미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위급한 순간이라도 그 한마디 말씀을 통해서 상황을 종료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내 문제에만 빠져있지 말고 힘이 있고 여유가 있을 때 이웃을 부지런히 도우십시오. 그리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은혜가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골고루 전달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의 역할을 하게 하시고, 그 중에 가장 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천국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고 잘 전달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